컨텐츠와 진행 능력을 모두 갖추신 분 앞에서 진행을 하려니 <laughs> 평소보다 긴장이 많이 됩니다.
아, <laughs> 아이, 별 말씀을요. 네. 네.
<laughs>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 책이
그 책 나온 지가 벌써 10년이 됐습니다. 한 1년 반에 한 권 정도씩 내는 것 같아요.
뭐 할 때 가장 행복하세요?
건축 설계할 때가 제일 행복하죠. 네.
아, 교수님 설계사무소가 그 유튜브에 나오는 그 멋진 공간인 거죠.
네, 거기가 저희 1층 회의실입니다.
저희는 아시다시피 머니올라라서 <laughs> 왜 서울의 그 많은 동네 중에서 그곳에 위치를 잡으셨는지.
네. 아, 일단 제일 큰 이유는 거기가 제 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다음에는 저는 X세대니까 거기 로데오에서 많이 시간을 보냈던 사람이고
그러면 어떤 입지에 있어서 주관적인 스토리?
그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거기가 투자적으로도 <laughs> 좋으니까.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네. 네.
교수님도 인간이시니까 진짜 집을 하나 살 수 있다.
네. 네.
지금쯤 이 동네를 한번.
뭐 저는 그거는 제 경제적 배경, 제 예산이 얼마냐에 따라서 없다고 하면은 살고 싶습니다.
아, 없다고 하면. 네.
자동차는 안 보이고 하늘과 한강만 딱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제 예산에 맞춰서 산 데가 있기는 해요. 저의 예산에 맞춰서 여기다가 제가 죽을 때까지 살아야 될 집을 짓는다면 여기다 지어야겠구나. 동이라고 있습니다.
또 궁금했던 게 아까 얼핏 삼성동도 되게 매력적인 곳으로 보고 계신다고.
네.
머니올라 오랜만에 유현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건축가 또 파워 유튜버, 요즘은 많은 분들이 인문학자로 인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문제들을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서 인사이트를 얻어볼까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컨텐츠와 진행 능력을 모두 갖추신 분 앞에서 진행을 하려니 <laughs> 평소보다 긴장이 많이 됩니다.
아, <laughs> 아이, 별 말씀을요. 네, 네,
<laughs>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교수님을 어떻게 설명하는 게 가장 적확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네.
교수님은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고 계세요?
첫 번째는 건축가라는 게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이 홍익대학교 건축도시대학 교수, 유튜브 셜록현준, 그 다음에 작가로서의 유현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여러 권의 베스트셀러를 내셨기 때문에 그동안 내셨던 책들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해주시고 혹시 지금 집필 중이신 책이 또 있다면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일단 제가 세상에 좀 알려지게 된 첫 번째 책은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책이 있고요.
너무 재밌죠.
비슷한 시리즈로 어디서 살 것인가가 있었고, 그 다음에 당신의 별자리는 무엇인가요? 라고 망한 책이 하나 있고요.
아, 그래요? 그거 몰랐어요.
<laughs> 제일 많이 안 팔려서 잘 모릅니다.
<laughs> 당신의 별자리.
이게 다 점성술 책인 줄 알고서 사람들이 안 샀어요.
<laughs> 어떤 내용이에요?
그 책이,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오는 동안에 저를 형성했던 공간에 대한 이야기예요. 좀 에세이풍의 가벼운 책이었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책이 공간이 만든 공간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공간의 미래라는 책이 있었고, 인문건축기행이 있었고, 그게 작년에 나온 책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 나올 3월쯤에 나올 책이 공간 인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거는 약간 건축물로 보는 인간의 빅 히스토리라고 볼 수 있는 책이에요.
예약됐네요. 내년 3월에 책 나오면 또 오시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 책이 첫 책이라고 지금 말씀해 주신 분은 그 사이에 그렇게 많은 책을 내셨어요.
네, 대중서론. 그 책 나온 지가 벌써 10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한 1년 반에 한 권 정도씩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출판사에서 좀 천천히 내자 그래가지고 너무 자주 내면은 예전에 김영하 작가님이 그러더라고요.
네.
1년에 한 권씩 내면은 앞에 책 샀는데 아직 안 읽었는데 또 냈다고 지겨워한다. 그러니까 2년 정도의 인터벌이 제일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좀 기다렸다 내는 겁니다.
그만큼 하시고 싶으신 얘기가 많으신 거죠.
아무래도 제가 건축 설계를 하면서 다 풀지 못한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건축 설계라고 하는 거는 뭐 예산과 법규와 건축주의 취향과 뭐 여러 가지 복잡한 거에 의해서 제 꿈을 다 하고 싶은 얘기를 못하는 경우들이 많죠.
네.
그러니까 그거를 건축이나 유튜브로 다 풀어내는 것 같습니다.
뭐 할 때 가장 행복하세요, 교수님?
저는 글쎄요. 건축 설계할 때가 제일 행복하죠. 네.
역시 본업은 그렇군요.
네.
요즘에 그럼 가장 많은 시간을 쓰시는 곳은?
네, 설계사무소에서 디자인하면서 시간을 제일 많이 보내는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설계사무소가 그 유튜브에 나오는 그 멋진 공간인 거죠.
네, 거기가 저희 1층 회의실입니다. 디자인 회의할 때.
저도 안에서는 못 봤는데 사실 지나가다가 우연치 않게 봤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네네.
딱 이름 석자에 약간 회백색, 흰색, 아이보리색 건물, 그쵸?
네. 흰색이, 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는 아시다시피 머니올라라서 <laughs> 첫 번째 질문은 이걸로 드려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왜 서울의 그 많은 동네 중에서 그곳에 위치를 잡으셨는지 궁금했어요.
네. 네. 아. 일단 제일 큰 이유는 거기가 제 고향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살았던 동네이고, 거기서 그러니까 중고등학교를 다 그 동네에서 나왔고, 제가 영동고등학교를 나왔거든요.
고향.
바로 영동고등학교 앞이고, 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거기가 다 이제 벌판이고 개발이 안 되던 곳이었고, 제가 대학에 들어간 다음에는 저는 X세대니까 이제 거기 로데오에서 많이 시간을 보냈던 사람이고, 네, 그 세대이기 때문에 거기가 아무래도 저의 젊었을 적 기억과 모든 것들이 다 녹아져 있는 곳이라서 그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오렌지족? <laughs> 이시네요. 그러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건 비단 어떤 입지에 있어서 객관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나랑 얽힌 주관적인 스토리 되게 중요하게 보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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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도 물론 거기가 투자적으로도 <laughs> 좋으니까.
네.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네.
<laughs> 교수님 너무 솔직하게.
음. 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비슷한 마음이실 거예요.
네.
교수님께 살기 좋은 곳, 또 사기 좋은 곳 이런 거를 많이 여쭤보고 싶겠지만 인문학자시기 때문에 저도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laughs> 여쭤보려고 하는데, 요즘에 이 동네가 이런 데였어 라고 서울 시민으로서도 다시 보게 하는 동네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예를 들면 한남동 리움 앞쪽 거리 정말 많이 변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성수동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또 그 연트럴 파크라고 하는 이곳도.
네. 네.
근데 교수님은 누구보다도 그런 트렌드를 밀접하게 따라가고 있으실 거잖아요.
네. 네.
교수님 보시기에 이 트렌드에서 읽혀지는 건 어떤 걸까요?
일단은 공간 구조 자체가 많이 다르죠. 우리가 대부분의 지금 세대 사람들은 아파트에서 자라나고 태어나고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의 공간 구조에 익숙한 사람들인데, 근데 이제 강북의 골목길과 중간 사이즈 이하의 건물들이 있는 그런 context를 봤을 때, 아, 이곳은 좀 새로운 곳이구나 느끼는 것들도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그런 곳에 이제 새로운 카페나 이런 게 생겨나면은, 새로운 카페가 성수동이나 이런 곳에 생겨나는, 강북에 생겨나는 이유가 일단 필지가 작기 때문에 독립된 건물에서 자기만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는 걸 만들기가 쉬워요.
그죠?
임대료가 처음엔 다 싼 곳이었잖아요, 그런 곳들이.
네, 그렇죠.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적은 자본으로 들어가서 자기만의 가게를 꾸미기에 되게 좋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양성이 만들어지게 되고, 거기다 플러스 스마트폰에 카메라가 장착이 되면서부터 내가 거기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각기 다른 공간들이 대부분 다 스테이지처럼, 그러니까 세트처럼 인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내 SNS에 올릴 수 있게끔 되니까 그런 공간에 대한 소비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그쪽에 사람들이 더 몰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보면은 새로운 공간의 타입이 뭐가 있을 것인가, 그런 공간 구조 같은 거를 좀 보는 눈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의 구조요?
네. 그러니까 전체 도시 context의 구조.
아,
예를 들어서 익선동이다. 그러면 익선동의 공간 구조는 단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죠. 서울에는 그런 데가 거의 없거든요.
네네.
그리고 마당들이 놓여져 있고 좁은 골목길이 있는데 자동차가 안 다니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천천히 걸을 수 있는 공간이죠. 그런 공간들의 구조는 다른 데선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일단 자동차가 들어가지 못한다는 얘기는 자동차 소음이 없다는 뜻이고, 1층짜리 건물이라는 뜻은 골목길에 햇빛이 잘 든다는 뜻이고, 중정에다가 지붕만 덮으면은 실내 공간으로 쓸 수 있으니까, 물론 불법의 증개축이긴 하지만은 그걸 통해서 적은 한 100만 원, 200만 원만 들이면은 그 공간을 실내 영업 공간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젊은 사람들이 와서 리모델링을 조금만 해도 그 공간을 훨씬 상업 면적으로 개조하기 좋아지는 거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공간 구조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는 이유가 있는 거고요. 한남동은 한남동대로 당연히 나인원이라고 하는 데가 생기니까 그 뒤쪽으로 딱 거기만 재건축이 되고 그 뒤에는 오래된 건축들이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 많은 소비 패턴을 가진 사람들이 아파트 안에서 다 소비를 할 수는 없으니까 그 밑에 푸드코트가 있긴 하지만 거기 실내 공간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뒤에 나가서 걷게 되고 소비자가 늘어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급 주거가 있는 곳 주변의 상업시설은 당연히 더 발달할 수밖에 없고요. 거기 한남 더힐이 생겨나고 나서 한남동 그 앞에 부분에도 되게 좋은 지역으로 개발이 됐잖아요.
네. 그 유엔빌리지 쪽으로 되는 그 동네요.
네, 그렇죠. 거기는 원래 사실은 그 한남 더힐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되게 낙후되어 있던 지역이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거기 옛날에 단국대학교 있고 그럴 때 물론 거기에 뭐 맛있는 맛집들도 좀 있긴 했지만은, 아, 네, 한강변 쪽 말고요.
아, 그러니까 아예 한강변 쪽 말고, 네, 바로 그 단국대 바로 앞쪽으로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남 더힐과 유엔빌리지 사이, 네, 그런 데들은 점점 이제 좀 많이 좋아져서 뭐 좋은 브런치 카페 같은 데도 많이 생겨나고 그러잖아요.
사이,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성수동은요?
성수동은 거기는 독특한 이유가 첫 번째로 서울에서 별로 찾기 어려운 평지라는 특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필지의 사이즈가 미디움 사이즈가 있어요. 우리가 홍대 앞이나 익선동은 다 엑스트라 스몰 사이즈잖아요.
네, 그쵸.
스몰이나 엑스트라 스몰 같은 100평 이하의 필지로 나눠져 있는데 성수동 같은 경우에는 공장지대, 창고지대였으니까 한 300평짜리 땅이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300평짜리 정도 필지의 그런 사이즈가 별로 없어요.
아,
미디움 사이즈가. 그러니까 평지의 미디움 사이즈에 거기다 공장 건물이니까 기둥식 구조로 지어져 있고 그 벽이 없이 우리가 어떠한 용도로도 쓸 수 있는 플랫폼 공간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팝업 스토어라든지 전시장 같은 걸로 쓰이기가 편안한 거고, 그러니까 소호가 만들어지게 된 거랑 사실 context가 거의 똑같다고 봐야 됩니다.
네.
그런 면에서 독특한 그 성수동만의 개성이 생기는 거죠.
여쭤본 김에 연남동도 여쭤보고 싶어요.
연남동은 경의선 숲길?
네.
그게 만들어진 게 가장 결정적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자연.
네. 그 선형의 공간인데 녹지로 되어 있는 거가 연남동부터 시작해서 마포 공덕동 거기까지 쭉 이어지잖아요.
네, 공덕동.
그들은 뭐 효창공원 쪽으로도 쭉 가고, 그런 선형의 공원이 갖고 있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정방형의 공원과 선형의 공원은 좀 다른 게, 연트럴파크라고 불리는 그것의 특징이 그 선형의 공원이 있는데 양쪽 사이드로 상업시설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공원을 걸어갈 때 두 군데 왼쪽 오른쪽에 두 개의 가게를 다 갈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정방형의 큰 공원이 만들어지면은 공원 안에 들어가면 가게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거는 상업시설과 자연이 융합된 상태가 아니죠.
그쵸. 약간 유리돼 있는.
네, 유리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런 면에서 그 이벤트 밀도도 되게 높고, 제가 얘기하는 내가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는 가게의 숫자가 얼마나 많으냐, 100m를 걸을 때. 근데 거기다 플러스 자연까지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연남동은 되게 독특한 context이죠. 이전에 이미 홍대 앞이라고 하는 곳에서 젊은 소비자 계층 그 인구가 되게 유동인구가 많은 상태인데, 그 옛날에 피카소 거리라든지 이런 데는 자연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이 한강 쪽으로 가자니 거기에 발전소가 막고 있고 좀 바리케이트처럼 6차선 도로로 끊어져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연트럴파크 쪽은 공원과 상업시설과 골목길 이 세 가지가 다 있으니까 그런 장점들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즉흥 질문인데 교수님 정말 술술 너무 답변을 잘해주셔서 <laughs> 감탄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교수님께 재밌는 질문으로, 교수님도 어쨌든 하나의 인간이시니까 뭔가 투자 이런 거 말고요.
네. 네. 네.
어딘가에 진짜 집을 하나 살 수 있다.
네.
지금쯤 이 동네를 한번 사보고 싶다. 여쭤봐도 되나요?
네. 뭐 저는 그거는 제 경제적 배경, 제 예산이 얼마냐에 따라서 없다고 하면은 저는 유엔빌리지에 살고 싶습니다.
아, 없다고 하면. 네, 예산에 제한이 없다면. 아, 이유는요?
일단은 한강을 남쪽으로 볼 수 있고 통과 차량이 없고 조용하고 그다음에 거기 마당을 만약에 갖게 된다면은 햇볕도 잘 드는데 지대가 높으니까 밑에 지나가는 강변북로에 자동차는 안 보이고 하늘과 한강만 딱 볼 수 있잖아요. 그런 context가 근데 그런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이미 그런 데는 빌라들이 지어져서 그런 데 단독주택을 짓고 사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은데, 네.
아, 교수님의 로망이에요. 아, 그렇구나. 근데 대신 거기는 차가 꼭 있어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죠.
그렇죠. 네.
대중교통이 닿기 불편한 것도 있고.
그렇죠.
아, 그래도 교수님의 로망, 이거 어디서 얘기해 주셨었나요? <laughs> 아, 그래요?
한 번 했었던 것 같아요. 어디서 몇 년 전에 어디가 제일 좋겠느냐. 그래서 뭐 유엔빌리지가 제일 좋고, 만약에 제가 뭐 예산이 정말 상관이 없다. 그러면은 저쪽 그 영동대로 옆에 뭐 삼성동 근처도 좋고, 근데 제 예산에 맞춰서 산 데가 있기는 해요. 제가 저의 예산에 맞춰서 여기다가 제가 죽을 때까지 살아야 될 집을 짓는다면 여기다 지어야겠구나 한다면 다산동이라고 있습니다.
중구.
중구에 있습니다. 네.
네, 중구 신당동 그쪽.
네, 맞습니다. 그 행정구역상으로는 신당동으로 돼 있는데, 뭐 지역 이름은 보통 다산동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성곽길 있는 데인데, 그 반얀트리하고 그 서울클럽 있는 그쪽 뒤쪽 사이드예요.
네. 네네네. 국립극장, 거기보다
그러니까 그 국립극장의 반대쪽이죠. 그러니까 성곽을 사이에 두고서 반얀트리 반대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이요?
남산타운 역하고 성곽 사이가 다산동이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그 꼭대기 그런 데는 좀, 근데 문제가 이제 제가 땅을 속아서 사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에 건물을 지으려면은 그 문화재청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심의를 받아야 돼서 그게 허락을 받으면 짓고 아니면 뭐 안 되는 거죠.
아. 아, 이미 매입을 하셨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저 어디선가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교수님께서는 앞으로 자율주행이 상용화되면은 양평이라든지 이렇게 좀 먼 데 중에 전원주택 같은 집들이 각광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셨다는 얘기.
네, 네, 네. 그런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은 그건 세컨 하우스로서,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경제력에 따라 다르겠죠. 진짜 여유가 많은 사람들은 저는 도심에 살면서 세컨 하우스를 양평에 갈 거라고 생각은 하고요. 근데 그럴 두 가지를 다 할 수 없는 분들은 뭐 둘 중에 하나를 할 것도 좀 더 적다 그러면 아마 도심에 살겠죠. 근데 그거보다 더 여유가 없다 그러면은 저는 그 교외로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교외에 나가서 뭐 주 3일 근무제나 주 4일 근무제가 되면은 이제 4번만 출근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직장에 다니는 부모 세대만 약간 희생을 한다면 그러면은 아이들은 쾌적한 곳에서 보낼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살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네. 아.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럴 거라고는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 부분은 여러 가지로 연결돼요. 자율주행이 되고 자율주행을 빨리 고속도로에서만이라도 실행할 수 있게끔 뭐 자율주행 전용 차로를 만든다든지 이런 걸 하면은 그게 가속화될 것 같은데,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의료 서비스가 필요하니까 병원 근처에서 살아야 될 것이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은 어려운데, 그것도 역시 또 뭐하고 또 연결되어 있냐면 또 다른 변수가 그 원격 진료 같은 것들을 얼마나 우리가 풀어줄 것이냐.
음. 그쵸. 아, 네.
그러니까 온라인 진료 같은 것들이 나라에서 그거를 많이 풀어주게 되면은 자율주행과 원격 진료가 둘 다 좀 완화가 되면은 교외로 이제 이동하는 인구는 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부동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서울 강남이라고 하는 땅을 딱 내려다 보면은 네 개의 길이 있습니다. 강남대로와 테헤란로와 영동대로와 도산대로. 그 네 개가 미음자로 되어 있어요.
음.
결국엔 영동대로 라인이 태릉까지 쭉 해가지고 이제 북한으로 도로가 연결될 거라고요.
아.
그러니까 거기가 사실은 더 넓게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지난 한 40년 동안은 이 니은자가 개발이 된 거죠.
음.
강남대로와 테헤란로.
네.
그 나머지 앞으로의 40년은 영동대로와 도산대로가 개발되는 그 완성되는 시점이 되겠죠. 현대자동차가 거기에 GBC 타워가 들어가잖아요.
네네.
그럼 그 계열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영동대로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오피스가 많이 들어가게 되고 사람들이 살 또 주거가 필요하니까 도산대로 쪽으로 한강 쪽에 아파트가 재건축이 되면서 보완이 되지 않을까.
음.